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10홀 4강 대진, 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자, 테리님 대 미스터 SJ님, 그리고 장비님 대 캔디4899님입니다. 자, 테리님은요, 지난 대회 우승자라고 합니다. 네, 지난 대회 우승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테리님, 네, 굉장히 기대되는 매치죠. 그리고 미스터 SJ님은 저에게 따로 메시지를 전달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면 승부를 원한다. 나는 정면 승부를 원한다. 배치를 보면 알게 될 것이다. 정면 승부를 원한다. 네, 그렇습니다. 피하지 않겠다라는 말씀하셨고요. 제가 다 하고 싶은 말씀 없냐고 물어봤었습니다. 자, 장비님께서는 라이너가 고생이 많다. <laughs> 장비님은 그런 말씀을 전하셨어요. 라이너가 고생이 많다. 네, 아주 훌륭한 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장비의 연인 익덕, 장비 익덕에게 상대하는 것은, 아까 다 실력 보셨죠? 그렇습니다. 아, 이 소녀입니다. 캔디 4899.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고 부셔버리는, 네, 캔디 4899님. 네, 캔디 4899님 대 장비님의 대결. 요 부분도 좀 기대가 됩니다. 예선전에서 무려 지안아빠님을 물리치고 올라오신 분이에요. 네, 그래서 테리님 대 미스터 SJ님, 그리고 장비님 대 캔디 4899님. 네, 이 대결 한번 기대해 볼만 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배치가 바로 전 대회 우승자, 전홀 우승에 빛나는 테리님, 말 그대로 실력자의 배치를 보고 계십니다. 네, 40레벨, 40레벨 아초킹과 바바킹이 보이고 있고요. 네, 테리님의 상대는 SJ님, 미스터 SJ님이 되겠습니다. 자, 테리님이고요. 요 배치는요, 많이 보는 배치죠. 네, 흔히 보는 배치인데 이게 또 의외로 상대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왜냐면 요 부분을 어떻게 뭐 이동 마법이나 뭐 이런 걸로 부수고 넘어간다 그래도 가운데까지 파고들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의외로 일별이 많이 나는 그런 모양의 배치다. 자, 벌써 뭐 채팅창에서는 올마녀 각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올마녀로 글쎄 마녀가 너무 약화돼서 쉬울지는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테리님의 배치를 여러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테리님께서 메시지를 남기셨어요. 오스람 클랜 분들이 시청 중이라고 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클랜 오스람! 네, 클랜 오스람 파이팅! 네.
오스람 클랜을 대표하는 대표 선수 테리님입니다. 이렇게 우리 라이너TV와 함께하는 헝그리앱배 클래시 오브 클랜 1대1 토너먼트에서는 각 클랜을 대표해서 클랜의 이름을 걸고 나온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테리님이 대표적이죠. 자, 테리님의 배치를 여러분들 함께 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번엔 SJ님의 배치입니다. <laughs> 이 배치는 그렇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낚시 배치예요. 제가 사용하는 낚시 배치를 쓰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래서 정면 승부를 원한다. 정면 승부를 원한다. 배치를 보면 알 것이다 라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자, 이 배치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고요. 라이너TV <laughs> 제가 이제 <laughs> 사용하는 배치이기 때문에 제가 만든 배치거든요. 제가 창조한 배치입니다. 이 배치는. 네. <laughs> 요거 이제 버뮤다 삼각지대 배치라고 하는 배치입니다. 네. <laughs> 버뮤다 삼각지대 정면 승부를 원한다. 네, 원작자가 바로 접니다. 아, 저작권이 저에게 있고요. 네. 아, 그렇습니다. 제가, 요게 아마 우리 그 홀락시, 네, 홀락시 컨텐츠 아마 1편에서 나왔던 배치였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굉장히 놀랐고요. 자, 그 다음에 SJ님께서 정면 승부를 원한다 다음에 또 하나의 메시지를 남기셨습니다. 메시지 전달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는요. 자, 망원동의 스시 더 셰프. 네, 2대째 가업으로 하고 있는 식당입니다. 2대째가 미인 여성분을 찾고 계신다고. 네, 오셔서 식사 후에 미인이시라면 공짜로 드려요. 네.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친구의 가게를 홍보하고 있는 우리 SJ님과 테리님, 실력자 테리님과의 대결입니다. 굉장히 기대되는 대결이죠. 특히 무엇보다 저의 배치가 <laughs> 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는 또 SJ님을 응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 실력자. 자, 실시간으로 보여드립니다. 네, 처음으로 보여드린 실시간, 나머지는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기가 어렵고요. 자, SJ님을 상대로 테리님이 공격을 들어갔습니다. 아, 아니네요. SJ님이 테리님한테 공격을 들어간 거군요. 오! 근데 제가 왜 배치가 왜 바뀌었지 했는데 이게 테리님 배치입니다. 자, 오스람 클랜 분들께, 자, 긴장하고 있는 소리. 자, 각 클랜의 자존심을 걸고 오스람 클랜 대 애플 클랜의 <laughs> 대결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클랜의 이름을 걸고 나오셨습니다. 자, 지난 대회 우승자를 상대로 여유 있는 볼러. 자, 이게 될까요? 쉽진 않아 보여요. 분노 마법!
자, 얼렸고요. 자, 의외의 얼림 맞나요? 아, 이거 이제 회복이 들어갔고요. 자, 이쪽 볼러 살렸어요. 자, 저쪽 볼러는 살았어요 지금. 자, 아처퀸 퀸힐러 여전히 살아있고. 자, 한 번 더 회복 마법. 볼러를 한 번 더 살려보겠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나 테리님의 계획대로, 아, 일별이에요. 아, 야, 여기서 일별이 나네요. 세상에. 아, 이럴 것 같았어. 아, 이 배치가, 야, 배치가 진짜 무섭네요. 무서워요. 야, 테리님의 방어 영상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일단은 네, 일단은 좋고요. 나쁘지 않네요. 자, 나쁘지 않게 시작은 나쁘지 않았어요. 잘 들어갔는데, 자, 여기서 일단 발키리가 너무 바깥쪽으로 샌 게 좀 아쉬웠고요. 네, 싱글 인페르노 였었는데, 제가 볼 때는 싱글 인페르노에 저게 들어간 게 좀 잘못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네, 아처퀸의 스킬 타이밍도 조금 아쉬웠네요. 네, 여러모로 이제 공격하신 SJ님도 아쉬울 것 같은 그런 공격이었습니다. 네, 드디어 테리님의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와, 기대됩니다. 발키리, 퀸일 발키리입니다. 자, 버뮤다 삼각지대 배치, 라이너를 대표하는 배치. 자, 제 마음은 SJ님을 응원해선 안되죠. 저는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자, 골렘이 들어갔어요. 자, 바바킹 정면 승부를 원하는 SJ님께 정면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굉장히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제 전용 음악을 틀어야 되겠습니다. 발키리! 아, 자, 이렇게 가면 막히는, 아, 자, 그래도 테리님은 워낙 레벨이 높아서, 자, 지금 미칠 것 같은데요. 자, 41%, 42%. 자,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이별이에요. 이별할 수 있어요. 자, 43%.
47% 이별 가능합니까? 이별 될 것 같아요. 이별이네요. 아, 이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역시 테리님 지난 대회 우승자. 아, 전홀 우승. 아, 대단합니다. 우승자의 포스. 네, 아, 이번에 공격하면서 좀 떨렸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역시 만렙 발키리의 공격력이 대단하시네요. 자, 이거 잘하면은 이거 만별도 가능하죠. 쉽진 않겠지만 가능합니다. 네, 이 배치가 한번 뚫리면은 그 다음에 없어서. 네, 시간 때문에 잘 모를 것 같은데. 아, 어쨌든 테리님 오스람 클랜 파이팅! 네, 오스람 클랜 파이팅을 외쳤던 우리 테리님께서 네, 이별을 하면서 승리를 확정짓고 있는 모습. 네, 그리고 망원동 스시더 셰프. 네, 가셔서 스시 좀 드셔야 될 것 같은 SJ님입니다. 아무튼 라이너TV를 사랑하는 마음 제가 참 잘 받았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저 뭐지? 앞쪽에 건물 <laughs> 위치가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남은 시간 24초인데 이거 만별은 안 나고요. 네, 그래도 진짜 잘하셨네요. 역시 테리님 무서운 상대입니다. 자, 하지만 요거는 버티지 못할 거고 아초킨 죽으면서 네, 끝이 날 것 같네요. 네, 좋습니다. 테리님 대 미스터 SJ님의 대결. 이 대결은 테리님의 승리로 끝나면서 결승에 테리님이 진출합니다. 아, 지난 대회 우승자, 지난 대회 전홀 우승에 빛나는 테리님. 네, 그렇습니다. 아, 지난 대회 우승자 테리님이 역시 그 강력한 모습 그대로 네, 위로 올라갔습니다. 결승에 진출하는 테리님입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캔디님 대 장비님. 과연 누가 테리님의 상대가 될 것인가? 자, 이번에는 장비님의 배치를 여러분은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라이너가 고생이 많다 라고 말씀하셨던 장비님이고요. 이 배치는 우리 클랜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배치입니다. 방이 굉장히 비대칭적인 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실 완파하기가 그리 쉽지는 않은 그런 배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는 여기 인페르노 타워가 각각 다른 방에 있기 때문에 요거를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장비님이 상대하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선을 뚫고 올라왔던 캔디 4899님이고요.
자, 장민님께서 라이너가 고생이 많다는 말씀을 남기셨지만 또 하나 메시지를 하나 더 전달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외쳐달라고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힘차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SS 다솜 SS 파이팅! 네, 외쳤습니다. SS 다솜 SS 파이팅! 네, 다솜 클랜이셔서, <laughs> 네, 다솜 클랜이셔서, 네, 다솜 클랜의 대표로 나오신 것 같습니다. 장민님의 배치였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상대가 될 캔디님의 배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배치는요, 아까 보셨던 배치랑 조금 달라진 것 같죠? 네, 아무래도 배치를 다르게 사용하시는, 이거 미리 배치를 저한테 주셨는데 이제 그 예선 배치, 4강 배치, 결승 배치가 다 다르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캔디님의 배치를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캔디님의 캔디 4899님의 배치고요. 이렇게 된 모양의 배치입니다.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요? 인페르노 타워가 바깥쪽으로 배치된, 네, 인페르노가 바깥쪽으로 배치됐다는 것은 완파는 막겠다라는 의지거든요. 마을회관이 털릴 수 있겠지만 완파는 피하겠다. 자, 요런 배치라고 할 수 있겠는데, 외로워도 슬퍼도 안 울고 뭐든지 때려부수는 우리 캔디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메시지를 하나 남기셨어요. 자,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랜 애플 대표님과 클랜원들 사랑한다. 네, 네, 클랜 애플 대표님, 네, 사랑한다고 캔디님께서 몹시 사랑하고 계신다고 전해달라고 하십니다. 네, 클랜원 분들을 사랑하신다고. 네, 아마 클랜 내에서의 어떤 확고한 입지를 다지기 위한 그러한 어떤 립서비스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쨌든 캔디님 굉장히 <laughs> 지능적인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캔디님과 장비님의 대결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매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캔디님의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자, 외로워도 슬퍼도 울지 않고 다 부셔버리는 캔디님. 자, 클랜 애플 대표님과 클랜원들 사랑한다 캔디님입니다. 아, 좋아요. 야, 그 다음에 여기로 두 군데로, 그죠? 여기로, 여기로, 아, 좋으네요. 이쪽으로 퀸힐러 보내고, 여기로는 골렘 내보내고, 아, 아니네요. 어? 자, 약간 좀, 아, 이거 설마, 이거, 아, 아닌 것 같네요. 자, 어디가, 얘들아, 퀸 놔두고 어디 가니? 아, 이거 망한 것 같아요. 자, 이거 망한 것 같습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자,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캔디님 최악의 위기. 아, 힐러의 배신. 그러나 발키리가 있어요. 발키리가 있습니다. 세상이 무너져도 발키리가 있습니다. 자, 퀸은 힐러 따윈 필요 없다는 듯 움직이고 있어요. 캔디님. 과연 캔디님 무서운 분입니다. 과연 캔디님은 무섭습니다. 아, 무서운 캔디님. 자, 그 상황 속에서도 이별을, 야, 그 상황에서 이별을 합니다. 그렇게 망했는데, 야, 그렇게 망했는데, 크리도 있었는데, 아, 크리가 있었거든요. 전대미문에 남편 크리가 있었거든요. 야, 이거를, 야, <laughs> 허허허, 엄청 잘하네요. 야, 방금 아까 그 치유사가 밖으로 가지만 않았으면 이거, 야, 대단합니다. 자, 총 상금 30만원이 걸려 있습니다. 자, 이거 이기면은, 자, 마지막까지 파괴율. 야, 이거 이기면은 또 결승이거든요. 결승 가서 테리님만 이기면 상금이 들어오거든요. 그렇습니다. 78%. 아, 아깝네요. 아, 아까워요. 아, 아까웠어요. 하지만 78% 이별입니다. 자, 캔디님의 공격은 78% 이별. 자, <laughs> 무섭습니다. 아, 무서운 분이었어요. 캔디님은 역시 무서웠습니다. 자, 역시 외로워도 슬퍼도 모두 다 때려부수는, 울지 않고 때려부수는 캔디님. 아, 정말 대단한 캔디님이었어요. 엄청난데요? 네, 엄청난 실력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장비님이 캔디님에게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퀸힐러. 자, 여기 또 만만치 않은데요. 이거 발키리라서. 자, 이동마법 미리 뿌리고 들어가고 길 정리했고. 야, 와, 거침없는데요, 이거 지금. 자, 대형폭탄. 대형폭탄. 아, 회복마법, 대형폭탄! 와! 대형폭탄이 말도 안 되게 터졌어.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거 좀 이상해요. 상황이 이거 일별로 끝날 것 같아요. 자, 대형 폭탄이 진짜, 와, 대형 폭탄이 정말, 와, 잔인하네요. 잔인해. 잔인했습니다. 야, 이 배치 진짜 완전히 함정이었어요. 완전히 함정으로 들어갔어요. 와, 야, 대단합니다. 아, 장비님께서 1별 39% 이렇게 되면은 4강전, 아, 캔디님과 테리님의 결승 진출. 야, 굉장합니다. 자, 테리님과 결승 진출입니다. 와, 대단한데요, 이거. 와, 엄청났습니다. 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대형 폭탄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이건 저도 당했어요. 제가 들어가도 당했을 거예요. 제가 발키리를 썼어도 이것보다 잘 쓰지 못했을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진짜, 와, 여기서 자, 발키리 너무 잘 들어가서 아, 이거 끝났구나, 이거 진짜 엄청나겠다 싶었는데, 자, 여기서 대형 폭탄 맞고 분노가 터지고 한 대 더 맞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서 한 대 더 맞고, 이게 컸어요. 여기서 다 죽었어요. 발키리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야, 이게 진짜 대단했네요. 와, 정말. 야, 캔디님 무섭네요. 캔디님 무섭습니다. 자, 아, SS 다솜, SS 파이팅! 네, 장비님은 여기서 물러나시게 됐지만 멋진 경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네, 지난 대회 우승에 빛나는, 네, 지난 대회 우승에 빛나는 테리님과, 네, 지난 대회 우승에 빛나는 테리님과 그리고 무서운 무서운 그분입니다. 네, 캔디 4899, 네, 캔디 4899님의 대결로 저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너였습니다. 첫날 경기 너무너무 재밌었네요. 네, 아무튼 10홀 결승에는 테리님과 캔디님이 상금을 걸고 최후의 대결을 펼칠 거고요. 내일은 11홀 8강 4강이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